이거를 잘 하셔야 돼. 웃으면서 살아야지. 행복하게 살아야지를 이 주먹 우뇌 좌뇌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위 하면 아래로 해보세요. 자, 위! 아래. 반대로. 위! 아래! 아래! 열고! 닫고. 시작. 열고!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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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제 백 점, 백 점 맞죠? 됐어, 됐어. 자, 손! 주먹! 고! 단수가 높아서 이거 하는 거예요. 시작. 하입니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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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시작. 하! 하! 소리 크게. 하! 주먹! 예. 제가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소풍같이 살, 백 살 넘어서 사시려면 우뇌 좌뇌를 잘 움직이자. 두뇌는 나중에 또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실버 무슨 케어? 여기가 예? 무슨 케어예요? 라이프. 잘 먹고 따, 따라하세요. 잘 먹고 잘 자고, 아니 잘 놀고, 처음에 잘 놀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잘 살고. 라이프 잘 소화를 시켜야 돼요. 케어 누가 해야 돼요? 내가 해야 된다. 그래서 라이프 케어라는 것은 뜻은 소풍 같은 인생을 주먹 쥐었다 폈다 하는 걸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소풍 가듯이 주먹을 쥐고 왔지만 갈 때는 피고 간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아요. 그래서 자, 저 갑니다. 주먹 피고. 자, 소풍 같은 인생 같이 합니다. 다, 태어날 때는 주먹 쥐고 갈 때는 간다. 이것만 잘해주면 돼요. 갈게요. 박수. 박수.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가는 인생.
잘하세요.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자, 소풍 가십시오.
어머니 어머니 웃으면서 두 번만. 아, 맞죠? 웃지 않으면 어딘가가 마음이 온대요. 그래서 입꼬리 한 번 더 올리고 친구한테 나 잘 웃지 한번 해보세요. 두 분이서 입꼬리 올리고 어머니 실수! 나 잘 웃고 있지? 친구한테 친구한테 아버님 까꿍! 저하고 저하고 까꿍! 어머니 까꿍! 까꿍! 예. 여기는 정말 잘 웃으세요. 까꿍 했는데 어디를 갔더니 네가 까꿍을 하는지 뭐하는지 어, 왜 그래요 너? 그러면 이상한 거야. 그래서 아기들을 낳자 조금만 있으면 애기들한테 까꿍하면 아이들이 웃으면 어떻게 돼요? 반응이 있는 거잖아요. 근데 까꿍 했는데도 아이가 아무 반응이 없어. 그럼 어디로 가야 돼요? 병원 가서 야를 검사를 해야 돼. 근데 요즘은 보잖아요. 예쁜 치매가 있고 그 다음에 나쁜 치매가 있대. 아시죠? 긍정의 치매가 있고 부정의 치매가 있다는 거예요. 예쁜 치매는 그냥 웃고 누가 와도 반겨주고 그래 네 왔냐 음 알았어 딸인지 아닌지 몰라도 이쁘게 논대요. 근데 나쁜 치매는 늘 귀찮게 하고 벽 뜯어서 먹고 또 그냥 그 방바닥 뜯고 그냥 오면 욕하고. 그래서 그게 안 걸려고 노력하시면 이 자리에 오시는 거예요. 맞죠? 네. 평생 학습을 하셔야 된다는 거. 자, 이제 다 했으니까 넘어가고 이것도 좀 넘어가고.